꾸마! 꿈샘 친구들, 우리가 올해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꾸마라고 인사를 하고 있죠. 혹시 이 꾸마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는 사람 있나요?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꾸마라고 하는 인사말은 꿈샘 하이, 꿈꾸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꿈꾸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는 것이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요즘 어떤 꿈을 꾸시나요? 우리 친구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소원은 무엇인가요? 천구백육십삼 년 미국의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있었어요. 당시 목사님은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설교를 많이 했답니다. 어떤 꿈이었냐면 당시 미국의 흑인들은 단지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온갖 차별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에도, 물건을 살 때에도, 버스를 탈 때에도 흑인이라고 하는 이유로 거부를 당하거나 무시를 당할 때가 많았답니다. 당시 인종차별이 매우 익숙하고 일상적인 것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못했지만 마틴 루터킹 목사님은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차별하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런 문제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듯해요. 나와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나와 특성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차별하고 무시하는 행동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답니다. 친구들, 만약에 우리 세상이 이렇게 차별과 무시로 가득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 차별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교회의 이야기가 나와요. 바로 갈라디아 교회예요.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교회였는데요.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비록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고 돌에 맞기도 했지만 갈라디아 지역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바울의 사역을 도왔답니다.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매우 힘들었지만 그 전도의 열매들이 맺히자 바울은 기뻐하며 전도를 이어갈 수 있었어요. 계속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다른 곳에서도 전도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떠난 후 갈라디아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가르친 복음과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라고 가르쳤어요. 구약에 있는 율법을 모두 지켜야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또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특별하게 사랑하시고 특별하게 선택하셔서 꼭 지켜야 하는 율법을 주셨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그 율법을 지켜야만이 특별하다고 생각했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차별하고 또 무시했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다른데 유대인만 우월하고 이방인은 열등하다고 생각하며 차별하는 마음이 점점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친구들, 만약에 교회 안에 이런 차별과 무시가 가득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도 바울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곧장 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보낸답니다. 편지의 내용을 한번 들어볼까요?
사랑하는 갈라디아 교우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을 따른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거짓 복음을 들었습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율법이 죄를 짓지 않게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는 모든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친구들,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구원은 죽음이나 고통이나 죄악에서 건져내는 것을 의미해요. 더 나아가 그 죄악에서 벗어나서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의미이고요. 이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루어졌어요. 내가 율법을 잘 지키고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저 천국에서 살게 될 삶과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삶도 구원에 포함되는 거예요. 참 많은 의미가 담겨 있죠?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의 구원은 지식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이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아, 그렇구나. 잘 알겠습니다. 이렇게 끝내는 지식적인 것이 아니라, 아, 맞습니다. 제가 믿겠습니다. 이제 구원의 삶으로 살겠습니다. 실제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눈에 보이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해서 상대방의 외모, 출신만 보고 차별하고 무시했다면, 이제는 구원의 관점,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너도 나도 누구든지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교회 안에서 여자든 남자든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처럼 교회는 구원의 공동체예요. 누구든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구원을 돈 주고 산 사람도 없어요. 율법으로 얻은 사람도 없어요. 누구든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되새기며 구원의 삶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답니다. 친구들, 넓은 사막에서 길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 모래바람을 맞으면서 계속 앞으로 걸어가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러면 결코 길을 찾을 수 없고 결국 지치고 탈진해서 죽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사막에서 길을 잃어버릴 때 하늘을 바라봐야 된다고 해요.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고요한 밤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하늘의 별자리를 바라보고 하나의 각도만을 정해서 계속 걸어갈 때에 올바른 길을 만날 수 있고 살 수 있는 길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구원의 관점으로, 구원의 각도로, 하나님의 말씀의 각도로 계속 걸어갈 때에 비로소 옳은 길과 바른 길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꿈샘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구원의 각도로 사람들을 바라보며 올바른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의 공동체가 아름다운 구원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나와 특성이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누구든지 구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구원을 깊이 생각하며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공동체, 가정과 학교와 교회에 사랑과 축복이 넘치도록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꿈샘 친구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깊이 기억하며 구원의 삶으로 사랑과 축복이 넘치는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에서 차별하고 무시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하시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 축복하는 마음이 넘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